아니, 언니는 정말 부정선거가 없다고 믿는 거야?
물론이지. 참관인의 감시하에 수개표로 많은 사람의 손을 거치는데 부정이 있을 리가 없잖아?
참관인도 편향이 있을 수 있잖아. 그리고 수개표 과정에서 바꿔치기 한다든지?
그건 지나친 과대망상이야. 보는 눈이 몇 개인데 그런 대담한 짓을 어떻게 벌여?
과대망상이 아니라고. 그리고 투표소에서 개표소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투표함을 바꿔치기 했다라는 의혹도 나왔었어.
너는 정말 그게 바꿔치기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경찰까지 동원해서 철저히 감시한다고.
봉인 상태나 운송 과정에서 감시와 관리가 철저했다고 100% 신뢰할 수 있어? 언니도 결국 모르잖아?
그래, 봉인 상태, 투표함에 특수봉인지가 붙어있는 건 너도 알고 있겠지? 뿐만 아니라 투표함을 모아서 보관하는 공간의 출입문에도 봉인지가 붙어있어. 만약 그걸 훼손하면 티가 나게 된다고.
코로나 당시 관계자가 택배 상자와 비닐 소쿠리 따위 같은 허술한 용기에다가 사용한 투표지를 넣으라고 했던 거 기억나?
그런데
결국 의심받고 시민들의 공분을 일으킨 사실이 뉴스에 나왔었잖아. 사용한 투표용지를 그대로 두고 가라고 하질 않나. 심지어 현장엔 참관인까지 없는 경우도 있었어.
아니 왜 뜬금없이 코로나 때를 얘기하냐? 이 멍청한 계집애야. 당시에는 국가적 재난 상황이라 어쩔 수 없었어.
재난 상황이랍시고 국민투표마저도 대충대충 해도 되는 거야? 투표가 무슨 장난이야?
대충대충 한 게 아니고 그땐 시기가 최악이다 보니 어쩔 수 없었다는 거지.
시기타령 좋아하네. 어느 한 개표소에서 봉인지를 떼어낸 투표함이 6개나 발견되었어. 근데 관리자가 한다는 말이 투표함 뚜껑이 잘못 닫혀서 그랬다. 그리고 이전에 사용했던 투표함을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봉인지 스티커를 다 제거하지 못했다라고 핑계를 대던데 이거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는 거 맞아?
그래도 투표라는 것도 사람이 관리하는 거야. 당연히 그 과정에서 미흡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도대체 왜 되지도 않는 꼬투리를.
꼬투리를 잡는 게 아니라 이런 불신이 생겨서는 안 된다는 걸 강조해주는 거야. 철저하게 관리된다면서 어떻게 전자 시스템 비밀번호까지 12345야?
그걸 왜 나한테 묻고 자빠진 거냐? 정말 그 비밀번호가 12345라는 건 내가 확인할 길이 없으니 당연히 모르지.
나는 우리나라 선관위가 보안에 대한 의식이 어떤지 너무 의심스러워. 근데 선관위의 시스템이 어떤 보안 프로토콜로 구성됐는지 모르겠지만 해킹에 대한 위험성도 배제할 순 없잖아?
아니 이젠 하다하다 해킹까지 존재한다고 관심법을 쓰는 거야? 그래, 붕해씨 어느 나라가 범인인가요? 북한? 중국? 러시아?
전자개표기가 외부기기로부터 연결된다면 해킹쯤이야 가능하겠지.
야, 선관위에서 공식적으로 외부 통신망과 물리적으로 단절이 되어 있어서 인터넷을 통한 해킹이 불가능하다고 밝혔어. 외부기기는 무슨 멍청하게.
아니, 내가 말한 그 외부기기는 USB 같은 외부 장비를 이용해 내부망 접속 등을 통한 해킹이 가능하다고.
아, 그러셔? 어떤 강큰 놈이 그런 대담한 짓을 벌일지 참 궁금하네.
외부 통신망 간의 물리적 연결은 안 되어 있다고 그냥 안심하고 있어도 돼? 하다못해 개표기를 만지는 사람이 설정을 변경하거나 왜곡한다면?
네가 떠들어대는 해킹과 외부인 개입 가능성이 도대체 얼마나 돼? 이미 충분히 정부에서 보안 조치를 했을 텐데.
언니야 말로 관심법 쓰지 마. 정부에서 보안 조치를 잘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안다고? 직접 확인해봤어?
일반인인 내가 그것까진 확인할 수 없지만 보안 조치들은 검증되었지.
그렇게나 보안 조치를 잘해놔서 한국산 전자개표기를 수입한 나라들 콩고나 엘살바도르, 이라크, 볼리비아, 키르기스스탄 등 여러 나라에서 부정선거에 대한 논란이 발생했던 거야?
아니, 선거 결과에 깨끗하게 인정 못하고 광신도 마냥 발작하는 건 어느 나라라 할지라도 발생할 수 있는 일이야.
근데 왜 유독 한국산 개표기를 수입한 과반수의 나라에서 부정선거에 대한 논란이 생기는 거지? 심지어 콩고가 한국 선관위까지 직접 찾아와서 항의까지 했는데?
이 허위사실이나 맹신하는 광신도 같은 계집애야. 내 말 잘 곱씹어들어라. 한국산 개표기의 문제는 절대 아니고 기술의 원산지에 대한 선입견, 그 국가만의 정치적 환경, 사회적 신뢰 부족이 큰 원인이야.
사회적 신뢰 부족은 오히려 한국부터 따져야 할 문제겠지. 애당초 그렇게 선관위가 공정하다면 전자개표기의 소스코드를 공개해서 국민들 앞에서 검증해 볼 수 있어?
이게 끝까지 해보자는 거야?
언니가 먼저 내 머리채를 잡았어.
그보다 네가 조금 전에 언급한 타국가에서 한국산 개표기 수입으로 인해 벌어진 부정선거 이슈, 터무니없는 음모론 작장나불대고 그건 미디어에서 과장해서 부풀리고 왜곡 전파한 이유가 가장 커.
그렇게 내가 보안을 소홀하게 여겨선 안 된다는 것과 국민들을 불신하게 만들면 안 된다는 걸 계속 강조했지. 언니처럼 매사에 무감각하고 게으르게 사니까 언니가 이 모양 이 꼴이고 나보다 못생기기까지 한 거야.
아니 왜 갑자기 부정선거에서 얼굴 평가질로 넘어가?
그럼 먼저 내 머리채를 잡지 말았어야지. 같이 미친년 마냥 싸우자고 잡은 거 아니야?
나 내 머리채 당장 놓으라고. 이 버르장머리 없는 년.
너부터 먼저 놓아라. 이 빠가사리 같은 년아.
뭐라고 방금 언니한테 빠가 무슨 년이라고?
꼴에 언니 좋아하네. 네가 먼저 내 머리채 잡고 욕했으니까.
저기 일찍 아가씨와 이찍 아가씨 카페 영업 방해되니까 나가서 싸워주시겠어요?
와, 미친 진짜. 여기까지 와서 카페 알바생한테 일찍 이찍 같은 소리나 듣고.
그러게 쪽팔리게 이게 뭐하는 짓이야? 하필 네가 괜히 되도 않는 부정선거 같은 이야기나 꺼내가지고.
아니 그런데 저 알바생은 도대체 뭐길래 우릴더러 일찍 이찍 이따위로 부르는 거야? 아저씨, 저희 둘 알아요?
몰라요.
어이가 없네. 모르면서 왜 그렇게 함부로 부르세요?
둘이서 하는 정치적인 대화 내용도 그렇고 무엇보다 두 사람의 이름을 모르니까 제가 일찍과 이찍이라고 부른 거겠죠?
그럼 고객님이라고 부르던가 왜 그렇게 싸가지 없이 불러요? 마치 부정선거가 있다고 무례하게 난리치는 광신도 같네?
아무한테 예의 차려줄 가치 같은 건 없죠. 카페 분위기를 해치는 무례한 진상고객이라는 계산이 저절로 나와서.
그러게요. 아저씨가 고작 할 줄 아는 계산이라는 게 선관위 비밀번호 마냥 1, 2, 3, 4, 5까지 밖에 할 줄 모르는 단세포 수준이잖아요. 꼴에 어디서 주워들은 건 있어가지고 일찍 이찍 타령. 참 인생이 불쌍하네요.
근데 갈색머리 이찍 여자 그쪽이 말하는 거 제가 일하면서 들어보니까 선관위가 해킹 공격에 취약하다는 식으로 말하던데 당신이 가짜뉴스에서 보는 게 전부는 아니니 뭣도 모르고 지껄이지 말아줘요. 단세포 마냥.
아니, 내가 참다 못해서 얘기하는데 저 갈색머리 아가씨 하는 말 나도 공감해. 국정원에서 선관위를 점검한 사실이 있었는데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부실했고 의혹투성이라고 했었어.
맞아요. 결국 그래서 국정원에서 서버 제출을 요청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선관위가 무슨 똥배짱인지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게 맞는 거예요? 찔리는 게 있는 거 아니야?
그건 국정원에서 두 차례나 걸쳐서 확인하였고 취약점들을 전부 개선했다는데요. 무슨 선관위가 배짱 부리고 받아들이지 않아요.
여기 알바생 친구 말이 맞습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슨 유치원생도 아니고 우리나라 선관위에 대해서 무지성 억까하고 떼쓰지 말아요.
웃기고 있네. 국민의 투표를 잘 관리해 달라는 게 뭐가 무지성으로 떼쓰고 억까하는 거야? 투명하고 공정하게 해달라는 말이 그렇게 발작 버튼 눌려서 염병할 일이야, 그게.
맞아요. 여태까지 선관위의 관리가 부실하고 소홀했다면 외부로부터의 해킹뿐만 아니라 개표 결과 선거 임명부까지 조작하지 않았나라고 묻는 여론들의 의혹도 해소시켜야죠.
아니죠. 억지 부리지 마시고요. 실제 해킹이나 조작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정황이 포착된 게 아니라고 했어요.
맞아. 실제로 그런 범죄가 벌어지지 않았는데 가능성만 놓고 어떻게 판단해?
아니, 실제로 북한 해커 조직인 킴수키가 선관위 컴퓨터에 악성 코드를 심었다고 대외비문건 업무 자료를 유출한 적이 있었어. 이렇게 선관위가 보안에 있어서 부실한 부분이 나왔으니까 개선을 요구하는 거잖아.
개선이고 나발이고 그 해킹이 선거 결과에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쳤어? 아니잖아.
북한의 것 핑계대면서 마치 부정선거가 실제로 일어난 것 마냥 부풀리려고 하네.
못 불려. 공식적인 기관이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해킹을 당한 일이 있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신뢰하라고? 아울러 그 북한 해킹 조직이 마음만 먹었다면 선거 결과 값을 변경할 가능성도 충분해. 이걸 지적하는 게 부풀리는 거야.
그러게 니들이 사는 집에 강도가 들어왔는데 금품만큼은 건드리지 않고 있으면 실질적으로 심각하지 않은 문제가 되는 거네. 참 우유부단하고 느긋해서 좋겠다.
뭔 개소리야. 너희 같은 것들이나 우유부단하게 살지. 나는 제법 바쁘게 살아.
바쁘게 사는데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주접이나 싸고 다녀.
아니, 이 딸피가 지금 치매가 왔나?
아, 이거 완전 한바탕 아수라장 되겠네.
그래, 치매가 왔다 어쩔래? 이 면상에 똥이라도 지려줄까?
아니, 이런 어디서 쓰레기 같은 것들이 굴러들어와갖고선.
죽여 죽여. 지금부터 폭동이야.
자, 네가 일으킨 이 아름다운 카오스를 감상해봐.
아니, 이게 다 언니인 너 때문이지. 나이를 도대체 어디로 처먹었나 몰라?
지금 이 폭동 상황하고 내 나이하고 무슨 연관이 있어? 무식한 걸 자꾸 이렇게 티내고 다니니 부정선거 같은 게 있다고 믿지.
응, 누가 누굴 더러 무식하다고 하는 건진 모르겠지만 더 말할 가치는 없을 것 같아. 그냥 여기서 자매의 연을 끊자고.
그래, 너무 유인원 수준보다 무식해서 더 이상 나도 상대하기가 싫었거든.
누가 할 소릴.